여러분 반갑습니다. 꼼돌대장입니다. 자, 새로운 게임이라고 화면 떠있죠. 어, 오늘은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쓰리 출시된 날이고요. 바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게임 모드는 일반, 일반 가겠습니다. 원래 지원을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좀 게임을 벌써 어제 엔딩 본 분들이 많아요. 플라잉 겟에서. 그래서 저는 그냥 천천히 즐기면서 여러가지 해볼 것도 좀 해보고 그렇게 가기 위해서 일단 일반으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로딩 중이고요. 오, 영화 같아요.
This pandemic has spread faster than any disease in modern history.
Angry mobs roam the city, burning buildings.
Authorities are bracing for more rioting tonight.
There are fires burning. There are people being There is
He was knocked unconscious. He had severe laceration.
A citywide emergency has been declared.
The C D C has quarantined the lower Midwestern region of the U S.
Officials can't say.
자, 엄브렐러 마크가 보이고요.
Honesty, integrity, these are the core values that create the foundation for Umbrella.
뺀질뺀질하게 생겼네, 자식. 자, 뭔가 유전자 조작하는 뭐 그런 영상이 보이네요.
It's this foundation that will continue to build a brighter future for all of us.
자, 뭔가를 개조하고 있는데 타일런, 타일런트 같죠? 타일런트. 타일런트 같아요. 아, 맞네. 타일런트네요. 자, 뭔가를 실어서 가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타일런트 같은 분위기인데, 자, 저걸 어디로 옮기는 걸까요? 자, 누구죠? 누군가요? 정황으로 봤을 때는 질 같은데, 자, 일 인, 일 인칭 시점이야? Top view, top view 아니냐? 자, 일단 밖에 비가 내리고 있고요. 어, 뭐니? 잠깐, 저 밖으로 나갈 수 있냐? 아, 문을, 문을 닫는 거야? 자, 지금 폭우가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집안은 뭐 깨끗한데. 자, 여기로도 못 가고. 야, 처음부터 막힌, 막힌 거냐? 자, 갈 수 있는 길이, 아, 여기 있네요. 오, 질이네. 자, 물을, 물을 아껴 써야지. 오, 피가 나요. 코피가 나. 과로했어? 과로가 심해. 다크서클 보소. 자, 뭔가 좀비화 돼가는 그런 느낌인데. 오, 오, 다크서클이 진해졌네요. 과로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자, 좀비가 됐나요? 자, 자살, 자살. 오, 자살하고 끝났어. 자, 이렇게 엔딩이, 아, 아니죠. <laughs> 자, 잠깐 꿈을 꾼 것 같은데 좀비가 되는 꿈을 꿨죠.
Gets worse every night. Three more days, then I can kiss this town goodbye.
자, 일단 삼 일, 삼 일만 참으면 탈출을 할 수 있답니다. 저 삼 일의 의미가 뭘까요? 자, 자, 여기는
Too many pills.
자, 약, 약을 복용하고 있고요. 뭔가.
What's going on out there?
자, 밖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불을 켜봅시다. 자, 이건 뭐니? 지뢰 보고서. 자, 봅시다. T바이러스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공기 감염도 배제할 수 없답니다.
자, 잠복기가 있을 수 있다고 적혀있네요. 자, 이건 뭡니까? 자, 조사 메모. 자, 엄브렐러는 제약회사처럼 보이지만 군사무기를 개발하고 있고요. T바이러스 유출한 정부인들이죠. 자, 넘어갑시다. 자, 이거는 뭔가요? 자, 다, 다치지 않은 봉투. 자, 이거 누구, 누구의 메모일까요? 아, 자기, 자기가 적은 거네. 메모를. 뭔가 이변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자, 냉장고, 냉장고, 어, 냉장고 털 수 있어? 오. 자, 먹을 만한 게 없네요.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일단 불을 켜면 좀비가 딱 되는 거야? 자, 물이 틀어져 있죠? 좀비가 되는 거야? 아, 좀비가 되지 않았네요. 잠을 푹 잤어. 다크서클이 없어졌네. 자, 여기서 확 놀래키고 뭐 그런 장면 나오는 건 아니지? 놀래키지 마라. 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구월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 칠 분 라쿤시티랍니다.
Who could that be?
자, 누군가 전화를, 자, 전화 받기 전에, 자, 브래드. 자, 전화 어딨나요? 아, 시끄러워.
All right, I'm coming.
자, 뭐니? 시끄러워요.
Hello?
Jill, are, are you okay?
Brad, is that you?
Listen, you gotta get out of there.
What are you talking about?
I don't have time to explain. You gotta get out of there right now.
자, 당장 도망치라고 다급하게.
All right, let me grab my...
동료가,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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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니? 어이, 아저씨. 이거 주거 침입이야? 주거 침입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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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파. 사커킥. 야. 처음부터 너무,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아유, 아유, 잘못했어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헤드샷. 아우, 아우, 패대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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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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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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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튀어, 튀어. 자, 야, 거기 문을 잠-, 잠근다고.
What the hell is that thing?
자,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쟤는 아니야, 지금. 뭐니, 뭐니. 야, 야, 씨. 야, 적당히 하자. 너 나중에 코, 코피 터진다, 진짜.
자, 그거, 그거 벽도 뚫고 오는 앤데 그걸 왜 막아? 그 시간에 튀어야지. 자, 튑시다. 자, 튑시다. 자, 일단 밑으로 밑으로 튀어봐요. 자, 튀어봐요. 튀어봅시다. 불이 나네. 와우. 이야, 이 이제 바닥도 뚫고 와? 바닥도 뚫고 오는겨? 어, 저 촉수 보소. 야야야, 야. 촉수, 촉수, 촉수질. 잘라. 어우. 자, 촉수 잘라냈고요. 자, 일단 튀어야 할 것 같은데. 자, 자, 튑시다. 튑시다. 살려줘. 어우, 어우, 아파. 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살려줘.
Okay.
살려줘. 오케이, 좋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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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야, 불, 불구덩이에 던진. 야, 이거 좀 아니지 않냐? 아저씨, 이러지 마세요. 어우, 바닥이. 야야야야야, 요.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요. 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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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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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살 수 있어. 오케이. 자, 오. 아, 이 장, 이 장면, 그, 옛날 고전 바쓰리의 딱 첫, 첫 장면인데, 갑자기 튀어나와서 골목으로. 자, 일단 갑시다. 사람들이 분주하게 뛰어다니고 있고요. 목표는 도시에서 나가기.
Jill? Over here!
Brad!
자, 브래드.
You okay?
What was that thing?
Damned if I know. But right now it's got a hard on for the only two stars left in town. You and me. I'm not sticking around.
자, 스타즈 멤버 두 명을 집요하게 쫓고 있답니다.
Just look around you. The longer we wait, the more screwed we are.
자, 일단 브래드를 따라가죠.
How did this all happen so fast?
어우.
I don't know. One fucked up thing always leads to another. It's like Arklay on steroids.
자, 도시가 난장판이 되었고요. 자, 영화 포스터 멋있네. 그 와중에.
Down here!
자, 뜁시다.
Damn it!
We've got to be dreaming. How could this many people be infected?
뛰어봅시다.
Brad! Here they come!
오! 좀비가 이제 철장도 넘어와.
In here!
There's so many.
자, 일단 우리 좀비 엉아들 많으니까 도망가 봅시다. 자, 칼 없죠, 아직. <laughs> 하찮은 반항을 하고 있는 브래드죠.
Behind you, go!
오, 브래드 물렸어. 아, 이런. 브래드, 아, 별거 아니긴 좀비 되는데 별, 별거 아니야.
Don't think about it. We're gonna make a run for it!
Come on, Jill. We know how this ends.
No, I don't.
Are we still a team?
Always.
Then do me a favor. Don't fuck up like I did. Go!
자, 일단 질을 보내고, 브래드 멋있어요. 자, 일단 질을 보내고 브래드는 좀비가 될 것 같네요. 보니까. 얘는 뭐니? 총 줘.
Sorry.
자, 경찰 아저씨 총을 뺏었습니다. 어우, 브래드. 자, 좀비, 좀비 형아. 자, 몇 방에 죽나? Headshot. 야, 견문색이냐? 다 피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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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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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야, 이, 아이, 너무하네. 자, 팁시다. 어우, 뭐야, 이거. 자, 좀비 한 방도 못 맞추는 저주받은 에임인데. 자, 일단 튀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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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옥상 주차장으로 가요. 자, 옥상 주차장으로.
Parking garage. Got it.
옥상에 주차장이 왜 있어, 근데?
Sir, are you all right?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어이, 같이 가.
Come on, there's a helicopter waiting to take you to safety.
헬리콥터가 왔습니다.
Safety! I'm not going out there!
아, 편안하시겠어요?
The parking garage isn't far. I can take
Safe place isn't here!
자, 그럼 저도 같이. 야, 매벌 차다 진짜. 너무하시네. 어우, 권총탄약. 아, 칼이 있네요. 아, 칼이 있었어. 자, 피하는 버튼이. 우리 멍멍이. 우리 좀비, 좀비, 좀비 영화 피해서 가봅시다. 어우, 반가워. 그런 적극적인 애정공세 좋지 않아. 자, 이야, 이거 완전 개판이 된 도시고요. 와우. 먹을 거 없니? 이쪽으로는 못 갈 것 같고. 오, 반가워.
you.
Shit!
반가워. 오! 야야야야야야, 아파 아파, 그만해. 자, 문이 열리나요? 오우. 자, 발로 밀어버리고 닫아 닫아. 자, 올라갑니다. 자, 벌써 두 방 물렸는데 여기도 주차장인 것 같고.
Hey! Down here!
자, 얼른 타러 갑시다. 타라고 할 때 타야죠. 제가 태워줄 때 바로 타고 탈출하겠습니다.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왜, 왜? 뜬금없이 왜? 너무한 거냐? 야, 멀쩡한 헬기가 왜 터져? 아, 너니 또.
Sorry.
자, 미안해. 죽는다, 너. 자, 시동 걸어서 쟤를 깔아뭉갭시다.
Start, damn it!
자, 걸리라고 좀. 자, 헐리우드 영화냐?
It's my turn, bitch!
결정적일 때 걸리게. 자, 가자. 넌 죽었어, 이 자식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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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laughs> 아저씨 생각보다 힘이 좋으시네요. 자, 힘이 좋으신데, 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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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야, 어, 어디까지 떨어진겨, 이거? 자, 살아는 있나요? 어우, 놀라운 맵집. 자, 살아는 있는데, 당연히 쟤도 살아있겠죠. 자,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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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제가 딱 그 주유소 습격 사건의 그 유호성 같은 캐릭터네요. 난 한 놈만 팬다. 딱 그거야, 지금. 불타올랐어, 불꽃 남자. 자, 뭔가요, 이거? 로켓 런처인가요? 와우. 자, 처음부터 저런 무기를 좀 들고 있으면 안 되나? 야, 그걸 왜 버려? <laughs>
Easy, lady. I got you.
Who are you?
자, 일단 여자에게 정신이 팔린 카를로스가 로켓 런처를 버리고 가는 멍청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Name's Carlos. Let's get you someplace safe.